어디로 가야 됩니까?
석천 가시면 됩니다. 석천.
석천 알겠습니다.
치시면 안 됩니다.
좌클릭 누르면 빨리 갑니다. 좌클릭.
야, 우리 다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좌클릭 좌클릭.
오른쪽 좌클릭.
내가 살짝 괜찮을 것 같습니다.
괜찮은 거 맞아? 괜찮아 얘들아.
괜찮아, 지금 소대장님 우리 면허 있어. 걱정 마.
아니, 좌클릭 계속 눌러야 되는 건가? 빨리 안 가지는데?
왼쪽으로 주행하시면 됩니다.
차선 이상합니다. 역주행입니다.
아니 저 W 누르고
아니, 소대장님.
아, 키를 들고. 아! 와!
직진입니다.
아, 이쪽으로. 아, 잠깐만, 이쪽으로. 아, 잠깐만. 이쪽으로. 아니, 이거 내가 조금만 돌려도 이렇게 가. 잠깐만. 아니, 잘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가고 있어. 그리고 혹시 약간 너무 그 멀미 나는 사람은 땅바닥 보면 됩니다.
땅바닥 보겠습니다. 토할 것 같습니다.
아니, 어차피 차 안 다니는데.
살려주십시오.
아니, 이거 어디까지 가? 아, 잠깐만, 이거 어디로? 아니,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아니, 여기? 아, 이거 어떻게 멈추지? 아, 잠깐만. 아, 여기다. 잠깐만, 후진, 잠깐만, 후진 어떡하? 잠깐만, 이거 어떻게? 너무 빨라서 차가 안 멈춥니다. 잠깐, 이거 차가 안 멈춥니다. 이거 어떻게 멈춥니까? 차가 안 멈춥니다. 아니, 이 속도 어떻게 줄이는 거야? 아, 잠깐만, 이거. 아, 됐다. 아, 됐다.
내리고 싶습니다.
야, 다 내려, 일단 다 내려, 여기서 다 내려.
저희 차.
아, 잠깐만, 이거 아니, 후진은 이거 어떻게 해야 하는데? 아, 잠깐만, 차키를 어떻게 빼는데?
이거 의무소대가 필요합니다.
이거 어떻게 멈춥니까? 아니, 이거, 아, 죄송합니다. 이거 어떻게, 아니, 이거 여기서. 아, 잠깐만, 멈춥니다. 차를 어떻게 멈춥니까?
차가 완벽히 정차하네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교통사고.
키가 안 빼집니다. 키를 들고 누르고 있는데.
이거 키 어떻게 빼니까? 키가 안 빼집니다.
소장님 앞으로.
키 어떻게 뺍니까?
와열 와열 앞으로 당겨 앞으로 당겨.
시프트 안 돼? 안 돼?
저쪽에 멀었습니다.
자, 우리 이소대 인원들 죽은 건 죽은 거고 이쪽으로 집합할 수 있도록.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괜찮습니다.
1소대 1소대 옆에.
네, 아닙니다.
아니 주인이.
피도 눈물도 없는
얘들아 나 속이 안 좋아.
얘들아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하다.
사고 현장을 목격했더니 PTSD 올 것 같습니다.
어.
얘들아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치료해 줄 거야. OR 맞춘다. OR.
와.